최근 한국에서 딥페이크 성범죄가 급증하고 있다는 보고서가 발표되었습니다. 한 사이버 보안 업체의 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유포된 딥페이크 성착취물 피해자의 절반 이상이 한국 연예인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들 피해자의 99%가 여성이며 94%는 연예계 종사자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딥페이크 음란물의 가장 큰 타겟이 되고 있으며, 피해를 본 한국인 가수 중 한 명은 1,595건이 딥페이크 성착취물에 등장했습니다. 이러한 영상물은 지난해 2만 건 이상으로 급증했고 대부분이 음란물이라고 합니다. 한국 정부는 이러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딥페이크 음란물 단속을 강화하고 있으며, 최근 윤석열 대통령도 디지털 성범죄 근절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깊은 성희롱 문화와 기술 발전이 결합되어 디지털 성범죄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딥페이크가 얼마나 심각한 범죄인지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고, 가짜 음란물을 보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생각해봐야 할 시점입니다.